안녕하세요. 이금자 부동산의 친절한 금자씨 이금자입니다. 오늘은 오산시 양산동에 들어오는 롯데캐슬 위너스포레 입지 분석 잠깐 해보겠습니다. 총 27층 건물로 16개 동으로 들어오자 1672세대인데 일반 분양이 834세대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27년 8월 달에 입주 예정이고요. 그리고 특별공급 6월 24일 날 시작해서 일반 공급 이틀 뒤인 6월 26일 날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24년 7월 3일 날 있고요. 이곳은 전매 제한 6개월 있고 거주 의무 없어요. 그리고 분양가 상한 제한받지 않았고요. 면적 한번 볼까요? 지금 분양하는 면적이 23평 15세대 밖에 안 되네요. 그리고 30평이 89세대. 요 두 평수는 뭐 무난하게 뭐 될 것 같고, 33평은 505세대, 40평은 조합원은 없고 일반 분양이 225세대 전체 되고 있고요. 이래서 834세대 분양을 하고 있고, 거의 면적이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분양가 한번 볼까요? 23평형 3억 7,400부터 시작해서 그 40평대 6억 8,700입니다. 지금 평당가로 계산한다 그러면 1,667만 원이고요. 같은 오산시에서 분양하는 금액은 이제 뭐 33평 기준으로 하면 4억 중반대 뭐 그 정도 선에서 본다고 하면 같은 오산시에서 하는 거에서 비하면은 금액대가 조금 쉽진 않은 금액이네요. 그런데 여기 한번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2024년 5월달 기준으로 해서 민간아파트 분양가격 동향을 발표했죠. 거기서 수도권을 보시면 3.3제곱미터당 785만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지금 509만 2천원 정도 지금 나오는데요. 그런 거에 비하면 지금 같은 오산시에 비하면 약간 부담스러운, 하지만 같은 수도권에 본다 그러면 그래도 괜찮은 조건의 분양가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수청동의 더샵 센트럴시티가 20년 7월 달에 입주를 했는데 24년 1월 달에 33평 최고가가 6억 6천 찍었습니다. 1977만원 평당가 나오고, 또 병점동의 병점역 아이파크 캐슬 21년 3월 달에 입주를 했는데 24년 5월 달에 33평 최고가 7억 5천 찍었습니다. 평당가 2272만원 나오네요. 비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오산시 양산동에 지금 자리를 잡을 건데요. 양산동 위치 한번 볼까요? 오산시의 그 위에 수원시가 있고 화성시가 가운데 있으면, 오산시 양산동은 오산시의 맨 윗끝자락 북쪽에 양산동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양산동에 롯데캐슬이 들어오는 거고요.
여기 그 병점역이랑 세마역 중간에 자리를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선 그 주거환경이랑 교통 한번 볼까요? 그 단지 뒤쪽으로는 지금 양산봉과 독산성이 단지 연결 산책로가 돼 있어서 자연 친화적인 주거환경을 뭐 누리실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마역 7분, 병점역이 10분, 그리고 GTX C노선, 동탄트램, 분당선이 예정이 되어 있죠. 지금 총 사업비 분담 비용 이런 게 확정이 되면 조만간 발표가 나지 않을까 기대를 한번 해보고, 그리고 롯데캐슬 위너스포레 바로 앞에 서부로가 있습니다. 이 서부로는 서부로를 이용해서 이제 오산이라든가 화성, 수원 이어지는 도로인데요. 이 도로로 해서 뭐 가장 일반 산업단지, 화성 정남 일반 산업단지 쉽게 이용하실 수 있어서 뭐 이쪽에 근로 종사하시는 분들이 거주하기 좋은 위치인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그 서부로 들어가기 전에 2차선 도로가 있는데 무진장 아마 들어오면 차가 막힐 것 같았어요. 근데 다행히 오산시 도로계획 보면은 왕복 4차선으로 지금 계획 중에 있다고 하니까 한 내년도에 준공을 이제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반가운 소식이네요. 그리고 안녕나들목, 그리고 북오산 나들목이 지금 자가용으로 10분, 그리고 서오산 분기점도 자가용으로 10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평택 파주고속도로, 그리고 오산 화성 수도권 제2순환도로 고속도로 이용하기 편리한 위치고요. 학교 볼까요? 초등학교는 아마도 바로 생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29년 3월 달에 아마 개교를 할 예정이고요. 우선은 당분간은 양산초등학교 가까이 있는 그 초등학교로 배정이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가칭 그 양산 1중학교가 그 바로 앞에 지금 27년 3월 달에 개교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8월 달 입주니까 입주하기 전에 개교 예정에 있어서 뭐 문제될 건 없을 것 같고, 고등학교는 세마고등학교가 바로 이제 제일 가까운데요. 오산시는 비평준화 지역이니까 중학교 내신 성적에 따라서 경기도 내 고등학교를 지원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대학교는 한신대학교 바로 인근에 있고요. 그리고 롯데캐슬 위너스포레가 전세대 발코니 확장 무상 일괄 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향 위주로 배치가 돼 있어서 우수한 채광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병점역이 가깝다 보니까 병점 복합타운 개발이 예정이 돼 있거든요. 상업지구, 주거지구, 업무지구, 녹지 등 이런 다양한 시설이 이제 들어올 거라서 아마 그 수혜 지역으로 되지 않을까. 그리고 롯데건설이라는 브랜드에 차별화된 그런 설계를 기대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이런 그 롯데캐슬 위너스포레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도움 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